자, 이제 5장부터 에스더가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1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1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제3일에, 정확한 표현은 제3일 후가 되었다. 3일이 지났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3일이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 하면 에스더가 이제 들은 겁니다. 앞으로 11개월 후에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포함해서 모든 유다인이 민족이 말살되는 겁니다. 그 위기, 그 참 놀라운 무서운 소식을 듣게 된 후로부터 3일이 지난 것입니다. 3일이 지나서 모르드개가 위기에 빠진 민족을 좀 도와달라고 에스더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이 도움을 쉽게 받아들일 수는 없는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죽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느 누가 죽음을 무서워하지 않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하지만 에스더는 어제 우리가 나누었듯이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여인이 그럴 힘이 생겼을까요? 사명을 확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명을 확인하면 우리 안에 믿음이 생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내 사명이 무엇인지 기도 가운데 확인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명은 어떻게 죽음을 이길 수 있는가? 이 두려움과 믿음은 똑같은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인가 하면 두려움도 확대하는 기능이 있고요, 믿음도 확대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릅니다. 무엇이 다른가 하면 두려움은 문제를 확대합니다. 하지만 믿음은 하나님을 확대하는 겁니다. 두려움은 문제가 커 보입니다. 항상 문제가 크니까 두려운 것입니다. 하지만 믿음은 그 문제보다 하나님이 더 크시기 때문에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명이 확인되면 두렵지가 않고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나에게 사명을 주신 하나님이 크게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예, 죽음이 앞에 있더라도 평강이 나를 채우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죽음의 위기는 아닐지 모르겠지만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미국의 삶이 정말 위기인 것 같습니다. 이 위기 때, 모두가 두려워하고 있는 이 위기 때 우리는 평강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그것은 사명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녀의 문제 앞에서, 비즈니스의 문제 앞에서, 우리 삶의 모든 환경 앞에서 하나님의 평강이 나에게 채워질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오늘 또 나의 믿음을 점검하면서 사명을 확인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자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3일의 의미가 무엇인가? 사명을 확인한 에스더는 이 3일 동안에 무엇 했는가 하면 금식기도 했습니다. 금식기도 하면서 그 금식은 누구를 위한 기도였는가? 내가 살겠다고 하는 기도가 아니라 민족을 위한 중보기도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이 기도가 흘렀으면 좋겠습니다. 중보기도가 흘러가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여러분께 물을 터이니까 속으로만 대답하십시오. 주일날 예배 자리에 오셔서 혹시 우리 교회 찬양팀을 위해서, 찬양대를 위해서, 교사를 위해서, 또 친교를 담당하고 여러 섬김을 위해서 봉사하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에스더서를 읽으면서 에스더가 3일 동안에 기도함을 통하여서 민족의 역사가 바뀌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날마다 중보 기도하게 될 때 우리의 기도로 역사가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예배자들이 일주일 동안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우리 모르잖아요. 각자의 삶에서 얼마나 찢기고 어려웠겠습니까? 그 가정 안에서 어떠한 어려운 문제가 있었겠으며, 어떠한 다툼이 있었겠으며, 비즈니스 현장에서 내 영이 스크래치된 어떤 일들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 예배자들이 다 여기에 앉아 있는데 찬양대의 찬양이 그 예배자의 찢김과 두려운 마음을 치유해 줄 수 있다면, 찬양팀의 찬양이 2부 예배에 찾아오는 모든 이들의 그 아픈 마음을 덮을 수 있다면, 우리 교사들이 우리의 자녀들을 엘리트로 키울 것이 아니라 이 시대의 리더로 키우기를 소망하며 그 일에 헌신한다면, 육체의 피곤함과 그 갈증과 아픔 속에 내가 내민 준비한 커피 한 잔에 회복될 수 있다면, 그 일들이 교회에서 일어날 수 있다면 얼마나 기쁘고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이거 우리의 사명 아닐까요? 이 사명을 확인하는 거예요. 새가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새가족을 담당하는 봉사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매 주일 예배 때마다 중보기도 먼저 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앉아서 하나님 오늘 은혜 받게 해주세요. 내 마음 치유되게 해주세요. 물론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은 내 마음을, 내 상한 감정을 만져주실 것입니다. 하지만 에스더처럼 자기가 살자고 할 것이 아니라 한번 중보기도 하게 될 때, 이것이 우리 교회 안에 흘러가게 될 때, 영적인 흐름으로 지나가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 교회뿐 아니라 나를 회복시켜 주시고 바로 나의 빈 곳에 당신의 평강으로 채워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섬김이 참 아름다워지지 않을까요? 에스더서를 읽으면서 이런 묵상과 도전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에스더는 3일을 굶었습니다. 여러분 3일 굶어 보셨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3일을 굶어서 에스더의 모습이 어떻게 변화되었을까? 그리고 아하수에로 왕을 보십시오. 제가 아하수에로 왕의 그 백그라운드를 1장 시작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패전왕이에요. 전쟁에 졌단 말이죠. 전쟁에 진 이후에 그는 아주 심각한 좌절감과 depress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증거하잖아요. 그는 파티 집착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성격도 뭔가 조절이 되지 아니하고 와스드 왕위를 폐위해 버리잖아요. 술에 취해가지고요. 그토록 지금 성격이 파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왕후를 뽑는데 외모 집착형이에요. 지금 성격이 불완전하다 보니까 자꾸 그런 쪽으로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페르시아에서 가장 예쁜 이방인도 상관없었습니다. 에스더를 뽑았죠. 그런데 지금 에스더가 3일 굶었단 말입니다. 3일 굶은 여인이 왕 앞에, 그것도 예약해야 되는데 언제 가겠습니다 하고 왕의 허락을 받아야 되는데 묻지도 않고 왕의 허락도 없는데 갑자기 왕 앞에 서버린 것입니다. 당시 법에 의하면 사형입니다. 죽음에 처할 죄이란 말입니다. 그 어떤 누구도 왕이 허락하기 전에 왕 앞에 서게 되면 암살하려는 의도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바로 반역죄요, 사형에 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아하수에로 왕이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어찌 그렇게 사랑스러우냐? 이걸 우리는 두 글자로 대박 이러는 거죠. 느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일하심을. 어느 것도 관계없습니다. 누가 어떤 법을 가지고 있든, 누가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든 하나님이 일하시면 다 관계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뭘 해줄까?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노라고요.
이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에스더가 얘기합니다. 예, 나라의 절반 주십시오라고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한 번도 해보지 않는, 정치라고는 단 한 번도 해보지 않는 이 여인이 이런 정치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왕과 하만을 위해서 잔치를 준비하겠습니다. 왕은 잔치를 좋아하고 하만은 정치 욕심이 많은 사람입니다. 왕과 단 둘이 초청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기분 좋은지 막 가서 떠들고 있잖아요. 그 둘을 정확하게 내면을 파악해서 바로 에스더가 잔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정치를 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 지혜가 어디서 나왔을까요? 예, 기도 가운데 지혜가 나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시간이 아닙니다. 이 새벽에 짧게 기도하는 이 순간에 오늘을 살아갈 지혜를 하나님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직 우리가 어떤 삶을 살지 모르잖아요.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고요. 그러나 오늘 기도로 쌓고 준비하는 이 한 시간이 오늘을 살아갈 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 번도 해보지 않는 정치를 에스더는 3일 기도하면서 기가 막힌 정치를 펴가듯 아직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가 보지 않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어제 연습했던 삶이 아니고 오늘 새롭게 살아가는 삶 속에서 우리가 기도하는 이 한 시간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왜 에스더인가? 하나님이 왜 에스더를 선택하셨는가? 자, 보십시오. 눌리고 눌린 사람입니다. 민족의 아픔도 있었고 이방인의 서름도 있었고, 그런 그가 왕후가 되었습니다. 포로가 왕후가 되었단 말입니다. 옷이 바뀌었습니다. 먹는 음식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충분히 모든 게 다 바뀔만 하잖아요. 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변하지 않는 그 믿음을 하나님이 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힘들든 여러분의 삶이 너무 좋아서 평안하든 하나님과의 관계가 변하지 않기를 축복하여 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우리 교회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연약하든 우리 교회가 부흥이 있든 새벽 기도가 연약하든 새벽 기도에 부흥이 있든 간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변함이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셔서 당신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변에 어떤 풍파가 몰아친다 할지라도요, 여전히 하나님과의 관계 끊임없이 좋을 수 있기를 축복하여 드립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에스더를 통하여서 모든 일들의 반전을 이루었듯이 우리를 통하여서 오늘 또 다른 역사의 반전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그 일들이 오늘 우리에게 달려있고 오늘 우리가 하는 기도에 달려있다는 것이 너무 흥분되지 않으십니까? 오늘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이 하루 꼭 승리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여 드립니다. 이 말씀 붙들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런 믿음의 사람 되게 해달라고, 그런 기도자 되게 하고, 또 오늘 우리가 누구를 위해 중보할까요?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특별히 우리 교우 중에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저녁에 송솔나무 선교사님 연주와 간증 집회가 있습니다. 우리가 큰 도전받고 또 은혜 받을 수 있도록 그 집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통성으로 기도합니다.